자, 이제는 그렇다면 이 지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익숙한 분도 있을 테고요. 처음 보는 분도 있을 텐데, 이거는 유엔이라는 국제기구에서 2030년 동안 우리가 지속 가능 개발을 위한 목표로 선정한 17개의 목표입니다. 저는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이 지속 가능 개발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어떤 개념이냐 하면요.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혜택이 후세대도 똑같이 누려야 된다는 개념입니다. 저는 더 나아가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요. 우리가 저질러 온 이 일들을 후세가 책임지게 만들지 말자라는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퀴즈를 드릴게요. 이 17개 이 지금 목표 중에서 북극과 관련 있는 게 총 몇 개일 것 같습니까? 정답은 모두 다입니다. 왜 그럴까요? 보면 뭐 빈곤을 종식시켜야 된다, 건강과 웰빙이다, 일자리 이렇게 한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북극은 남극과 달리 사람이 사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북극에는요, 400만 정도의 사람이 살고 있고요. 40개의 작은 소수 민족들이, 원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우리와 같은 어린애들이 거기서 살고 있습니다. 피부색이 다를 뿐 똑같은 생각을 하고 똑같은 꿈을 꾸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북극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들이 사는 지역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이 북극을 그리고 지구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북극이 가지고 있는 무궁무진한 잠재력입니다. 얼음이 녹고 이제 북극에 묻혀 있는 많은 자원들을 우리가 이제 개발하게 될 텐데요. 보시다시피 북극에는 전 세계 석유 매장량의 13%, 천연가스의 30%가 매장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미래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게 될 니켈이나 희토류 등 광물 자원이 풍부하게 매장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자원을 개발만 한다면, 개발에만 신경 쓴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바로 이러한 모습들입니다. 대기가 오염되고요. 그 다음 바다가 오염되고요. 그리고 북극, 그리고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사회가 붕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북극을 좋습니다. 지속 가능하게 이용을 하지만 바로 친환경적으로 우리와 환경이 공존하는 그러한 틀에서 이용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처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실천을 통해서 이러한 북극과 지구를 지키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또 필요한 게 경계 없는 협력입니다. 경계 없는 어렵죠. 무엇이 경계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모든 게 경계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어른과 아이들의 경계, 북극과 비북극과의 경계, 육상과 해양 간의 경계, 모든 경계가 좀 허물어지는, 북극과 지구를 지키기 위한 협력을 위해서 모든 경계가 허물어지는 그러한 노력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북극을 아프게 하는 어른들의 그런 다툼의 모습입니다. 군사적으로 다툼이 있고요. 저기 왼쪽 위에 보면 이 폼페오 미 국무부 장관인데 저 자리가 북극 협력을 논의하는 자리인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중국, 러시아, 너희들이 북극에서 하는 활동은 우리한테 위협이 돼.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협력을 위한 자리에서 야, 러시아, 중국, 너희들 너무 나쁜 놈이야. 이렇게 얘기한 거죠. 이렇게 갈등을 일으키고 있고요. 왼쪽 아래에는 핵으로 쇄빙선을 만들고 있습니다. 핵은 에너지원으로는 가장 효율적이지만 실질적으로 핵이 가지는 그런 위험성에 대한 얘기들을 또 북극에서 하고 있습니다. 왼쪽 아래에 보면 트럼프 대통령 잘 아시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 돈 많으니 그린란드를 내가 살 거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좀 우습죠. 예를 들어서 일본이 야, 나 돈 많으니 독도를 내가 살 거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laughs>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렇게 많은 갈등이 있지만 우리는 이러한 갈등들을 협력을 통해서 해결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왼쪽부터 보면 북극이사회라는 협력체가 우리가 통해서 협력을 하고 있고요. 바로 옆에 과학, 서로 힘을 모아서 과학 연구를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 아래, 자, 우리가 북극을 평화롭게 관리를 하기 위해서 협정을 만들어 보자. 그렇게 협정을 만들고 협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 한중일이 같이 모여서 북극에서 일어나는 현안에 대해서 우리가 협력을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북극을 위해서, 지구를 위해서는 경계 없는 협력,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우리가 협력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께 네 가지 얘기를 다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퀴즈를 드릴 텐데요. 여기서 지구를 지키는 히어로가 누구일까요? 뭐 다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특정인을 지목할 수도 있는데 이 네 히어로는 다 북극과 관련된 히어로입니다. 슈퍼맨의 요새는 북극에 있습니다. 토르는 북극의 노르딕 삼국의 북유럽 신화에서 나온 인물입니다. 그리고 아래 캡틴 아메리카는 영화를 보신 분은 알 겁니다. 1편에서 캡틴 아메리카가 적군과 싸우다 떨어진 곳이 북극이고 나중에 깨어난 곳도 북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언맨은 캡틴 솔저라는 그러한 그 적과 싸우게 되는데 그 싸우는 곳이 북극이 되겠습니다. 답은 뭘까요? 저는 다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바로 답은 바로 여러분이 미래의 히어로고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을 지원하는 든든한 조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연으로서 저희들은 이러한 북극을 위한 국가 계획도 만들고요. 그리고 쇄빙선을 통해서 과학 협력도 하고요. 그다음에 북극의 경제 활동을 위해서 쇄빙선도 만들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러한 여러 활동들을 통해서 북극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글귀를 소개를 하고 오늘 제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모든 후세대의 눈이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는 말합니다. 여러분이 우리를 실망시키려고 한다면 우리는 결코 여러분들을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이 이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게 할 것입니다. 좋든 싫든 세상이 깨어나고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로 그레타 툰베리가 유엔 기후변화 회의에서 한 말입니다. 맞습니다. 세상이 깨어나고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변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지구와 북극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